여러분 안녕, 트리플제이티비의 트리플제이야. 박스 봐서 딱 알겠지만 오늘은 조던 쓰리 파이어 레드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가지고 왔어. 나이키에서 최근에 조던 쓰리를 굉장히 다양한 색상을 내고 있는데 파이어레드 오랜만에 진짜 오지 컬러가 탁 이렇게 등장을 하니까 어우 가슴이 웅장해지더라고. 바로 구매를 해야지. 그리고 지금 공식 홈페이지 가면 이백오십부터인가 이백오십오부터 거의 이백팔십 사이즈까지 그냥 사이즈가 남아있으니까 관심 있는 친구들은 한번 구매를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한 가지 단점 뭐야? 가격 이십사만 구천 원. 아이 비싸. 비싼 것 같아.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옛날에 조던 쓰리가 한창 유행을 할 때 사람들이 막 없어서 못 살 때, 막 정말 사람들이 막 구하고 싶을 때 생각을 해보면 그때 당시에 가격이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정가 구매가 이십오만 원인 거 생각을 하면은 옛날처럼 웃돈 주고 약간 산다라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받아들인다면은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 조던 박스 굉장히 오리지널 박스지. 검은색 뚜껑에 빨간색 조던 마크 있고 코끼리 패턴 밑에 박스 그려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카드가 한 장 들어가 있어. 굉장히 얇은 종이 카드가 있는데 요게 뭐냐 하면은 이렇게 딱 열면은 신발의 그 구조, 신발의 구조가 이렇게 되어져 있다라고 설명서처럼 들어가 있거든. 근데 이게 예전에 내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보여주는 내 인생 처음 첫 조던, 어, 조던 쓰리 그 불스에 들어가 있던 요 종이다. 그때 당시에 들어가 있던 종인데 굉장히 이거는 좀 두꺼운 재질로 되어져 있거든. 그리고 이렇게 딱 펼쳐가지고 속 안에 이제 내용물이 있는데, 아니 요새 나오는 거는 굉장히 그냥 얇은 종이, 그냥 에이포 용지보다 약간 두꺼운 요 얇은 종이로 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다. 굉장히 뭐랄까 그 그냥 그 원가 절감의 그런 느낌적인 느낌? 자, 이 제품이 바로 조던 쓰리 파이어레드, 흔히 얘기하는 파레 제품이 되겠다. 근데 이게 요거, 요거 나이키 주황색 요거 하나 달려 있거든. 근데 옛날에는 고무 플라스틱으로 돼가지고 그 앞에는 조던 마크, 뒤에는 나이키 해가지고 그 키홀더가 들어있었다고. 이것도 왜 약간 좀 짜치게 이게 뭐야 이게 원가 절감 너무했어. 자, 아무튼간에 이 제품 딱 처음 받자마자 들었던 생각, 이야 씨 미쳤네. 이게 처음에 사실은 사진이 딱 떴을 때 사람들이 아니 이게 너무 연하다, 이게 좀 약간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조던 쓰리 파레 제품은 바로 검은색, 코끼리 패턴이 검은색으로 되어져 있는 아주 그냥 좀 뭐랄까 간지가 철철 흐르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보여주는 그런 파이어 레드였는데, 이번에 나오는 제품은 코끼리 패턴이 굉장히 연한 거야. 그냥 회색으로 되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뭔가 좀 이상하다, 파이어 레드라는 이름을 달고 나왔는데 굉장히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바로 예전에 팔십팔 년도에 나왔던 조던 쓰리 파이어 레드의 아주 초기 모델을 그냥 레트로를 했다고 보면 될 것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그 코끼리 패턴이 굉장히 좀 연한 컬러. 근데 실제로 보면 코끼리 패턴이 검은색과 진한 회색의 그 중간 어딘에 있는, 그래도 사진보다는 전체적으로 색감이 좀 진하게 빠져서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실물이 훨씬 좋다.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는 사람들이 약간 실망할 수 있거든. 근데 실물 딱 보면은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니 조던 쓰리 최근에 그냥 다 비슷비슷한 컬러 나온 거 아닌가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게 조던 쓰리 카트리나, 어, 그 제품이 좀 약간 비슷한 느낌이긴 하지.
이뻐.
그리고 그 다음에 조던 쓰리 데님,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조던 쓰리 카디널 레드도 약간 비슷한 느낌이긴 해. 근데 파이어 레드는 여기 이제 뭐 shoelace 부분이 회색이라던가 tongue 부분이 회색이라던가 앞부분 코끼리 패턴이 약간 좀 진하다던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데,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 뭐냐, 바로 요 뒤축에 나이키 로고가 되겠다. 크, 이게 오리지널, 어, 오리지널 나이키 로고 빡 그냥 박아줘가지고 그 우리의 감성을 또 이렇게 자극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보여주고 있잖아. 사실 나는 조던 쓰리 파이어 레드를 가져본 적이 없어. 신어본 적은 없는데, 그때 당시에 나왔던 검은색에 그 빨간색에 들어간 건 신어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파이어 레드를 딱 가지게 되니까 아, 이 기분이 정말 좀 설레더라고. 그리고 최근에 나오는 조던 쓰리가 요 tongue 부분, tongue 부분 항상 얘기를 하지. 원래 뚱뚱했던 tongue이었는데 요게 얇게 딱 들어가면서 빨간색 뒤로 딱 먹어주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기 때문에 신었을 때 실루엣이 훨씬 더 예쁘다. 아, 나 그래가지고 굉장히 지금 설레고 있는 중이야. 자, midsole은 빨간색 중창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내가 듣기로는 어, 몇 년도 제품인가 해가지고 요 개선이 돼서 옛날처럼 막 페인트가 벗겨지고 막 중창이 갈라지고 그런 부분을 최소화 시켰다고는 하는데, 아마 그래도 꽤 오래 신으면 갈라지긴 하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좀 늦게 갈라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램, 음, 그런 바램이 좀 있어. outsole을 살펴보면 outsole에도 여기 나이키라고 양각으로 새겨져 있는 거 볼 수가 있지. 요게 그 조던 점프맨이 들어가 있으면 outsole에도 여기 조던이라고 딱 들어가 있거든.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나이키라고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다. 자, 인솔 살펴보면 인솔은 빨간색의 나이키 에어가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는데, 인솔이 굉장히 부드러워. 그래가지고 조던 쓰리를 신었을 때 뭐 에어가 있어가지고 편하다 안 편하다 그걸 떠나서 인솔이 부드러워가지고 착화감이 진짜 좋더라고. 아까 신어봤는데 깜짝 놀랐다니까. 사이즈는 내가 이백칠십 사이즈를 주문을 해서 신었는데, 사이즈는 반업이 딱 적당한 게, 조던 쓰리 같은 경우는 그 tongue 부분에 밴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발등을 딱 잡아준단 말이야. 발등에 압박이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반업을 추천해 주도록 할게. 그냥 여유롭게 신으면 좋잖아. 땅 밖에 신는 것보다는 여유롭게 신는 게 훨씬 나아. 아, 이 색감 봐. 크, 이게 또 오지의 그 느낌적인 느낌 색감이 너무 좋잖아. 너무 좋아. 진짜 딱 좋아. 사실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조던은 그냥 다 처분해버리고 조던 쓰리 이거 그냥 하나만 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번에 구매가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구매였어. 아, 난 이제 위저드만 구하면 된다.